안녕하십니까, 정다운묘목농원 고대표입니다. 여러분, 요즘에 모두 가을 식재 잘 하고 계신가요? 이 가을에 식재를 해야 그 뿌리를 땅에 박고 내년 봄에 아주 폭풍 성장을 한다고 몇 번 말씀드렸습니다. 저번 알륨 앰배서더와 글로브 마스터 많은 관심과 사랑 감사했습니다. 아직도 구매 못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문자 한번 넣어주세요. 이번에는 만원의 행복, 그 느낌을 준비해 봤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영상 마지막 부분에 댓글 이벤트를 안내해 드릴 예정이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떤 식물이 있는지 함께 보시죠. 오늘은 총 다섯 가지 식물들을 소개해 드릴 예정입니다. 에, 첫 번째로 층꽃나무, 두 번째 아스타국화, 세 번째 조팝나무, 그 다음에 국화, 그 다음에 수국, 이렇게 다섯 가지를 수국 중에서도 그 엔드레스 썸머의 오리지널을 순서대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합리적인 가격을 선보이기 위해서 상품을 세트 구성해서 저렴하게 판매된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아이들로만 골라서 보내드릴 예정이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예, 층꽃나무부터 보겠습니다. 우선 색은 예, 보라색하고 흰색 두 가지가 있습니다. 예, 모종이고요. 가격은 다섯 팩에 만 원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라색 다섯 팩 만 원이고 흰색도 다섯 팩에 만 원씩입니다. 세치포트에 담겨져 있습니다. 이 아이들도 월동이 가능하고요. 예, 내년에 예, 숙근초기 때문에 다시 새순이 나와서 얘보다 더 크게 자랍니다. 토종 층꽃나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개화 시기는 칠월에서 시월경으로 보시면 되고요. 예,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노지 월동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렇지만은 겨울에는 요 지상부가 다 없어지기 때문에 전지해서 예, 얘들 위에다가 이렇게 덮어주시면, 멀칭해 주시면 이 밑에 있는 뿌리들이 더 건강하게 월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꽃이 아주 층층이 계단별로 피기 때문에 굉장히 귀엽고 독특한 모양입니다. 저번에 방송에서 파란색 종류만 있었으나 이번에는 약간 보랏빛을 띄우는 파란색과 흰색 꽃을 준비하였습니다.
지금 구매 시 예, 휴면기지만은 땅이 얼기 전에 땅에 심어주면 내년 봄에 폭발적인 세력을 보여줄 것입니다. 아, 다음으로는 아스타 국화입니다. 요즘에 핫한 국화죠. 색상은 예, 보라색, 보라색이고요. 새치 포트에 담겨 있습니다. 모종이고요. 예, 가격은 저희가 이 다섯 팩에, 예, 새치 포트 다섯 팩에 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들 개화 시기는요, 구월에서 십일월까지 첫서리가 내리기 전까지 꽃이 개화하고요. 예, 다년생이기 때문에 지금 가을에 식재해 놓으시면 내년에 더 풍성한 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노지 월동이 가능하고 잘 번지기 때문에 예, 예쁜 꽃을 오래 보실 수 있답니다. 예, 작은 잎들이 퐁퐁 모여서 이렇게 예, 피기 때문에 귀엽고 독보적인 색감을 자랑할 수 있습니다. 뿌리도 밑에까지 이렇게 나올 정도로 잘 살아 있습니다. 다음 이 아이는 조팝나무를 준비했는데 그, 그 중에서 이 아이는 삼색 조팝나무입니다. 저희가 삼색 조팝나무와 황금 조팝나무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 모두 노지 월동이 가능하고 햇빛을 좋아하는 식물입니다. 에, 개화 시기는 대략 오월, 봄에 오월에서 칠월경, 뭐 어떤 거는 지금까지도 꽃대를 물고 있어요. 에, 세 포트에 만 원씩 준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히 에, 삼색 조팝나무를 설명드리자면, 삼색 조팝나무의 잎사귀에 세 가지 색상을 띈다고 합니다. 진한 분홍색 꽃이 특히 아름다운 식물이고요. 봄에는 연한 초록색, 그 다음에 가을에는 붉은색이나 노란색으로 물듭니다. 얘들이 이파리가 단풍이 들죠. 계절별로 다른 칼라를 맛볼 수 있는 조팝나무가 되겠습니다. 이 아이는 뿌리가 뒤에까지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얘들을 가을에 식재하면 어휴, 뿌리가 아주 팽팽 돌았습니다. 상당히 잘 컸습니다. 자, 이 아이는 황금 조팝나무입니다. 예, 봄에는 잎사귀가 다 황금빛으로 노랗게 물들고 난형의 잎을 가진 그런 낙엽관목입니다. 키가 어, 거의 포복성이라고 보시면 돼요. 위로 크기보다는 옆으로 많이 포복해서 키가 낮게 크는 조팝나무고, 사월, 오월경에 예, 핑크빛, 분홍빛 꽃이 핍니다. 줄기가 뻗어나가는, 옆으로 뻗어나가는 특징이 있어서 아, 조경용 소재로서 가장 인기 있는 나무가 되겠습니다. 이 아이도 세 포트 만 원씩입니다.
에, 이 아이는 아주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수국이죠. 에, 제가 여러 번 유튜브에서 안내를 해드렸고 다른 유튜버들도 극찬을 하고 있는 그런 수국입니다. 빠르게 품절이 되고 있는 그 아이죠. 엔드러스 썸머 오리지널입니다. 다섯 치 포트에 준비되어 있고요. 이 아이들은 두 포트에 만 이천 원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워낙 많은 말씀을 드렸었죠. 이 아이들은 노지 월동이 가능하고요. 예, 토양 산도에 따라서 파란색 수국도 피고 이렇게 핑크색 꽃도 핍니다. 얘들은 이제 예, 개화 시기가 끝났지만 이렇게 늦게까지도 꽃을 피울 수 있습니다. reblooming 수국이라 예, 옛날 전년지 가지에서도 꽃이 피지만 올해 난 가지에서도 이렇게 꽃이 피고 있죠. 예, 초여름부터 꽃을 볼 수가 있고 시간이 지날수록 예, 줄기가 곱고 아주 튼튼해서 예, 뻣뻣하게 서 있는 그런 수국이 되겠습니다. 예, 다음으로는 예, 국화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지 색상을 준비했고요. 예, 색상 네 가지 중에 두 개 아무거나 랜덤으로 고르셔서 예, 만 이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담겨 있고요. 예, 이 색상은 네 가지인데 예, 한 가지는 지지 골드, 지지 골드 노란색 꽃이 피고요. 다음에는 예, 체리 레드라고 합니다. 빨강색, 체리 레드, 빨강색 꽃이 피는 수-, 국화고요. 다음에 예, 이름이 좀 길어요. 라이블라 레드바이, 그 노란 꽃인데 중앙부에 예, 빨강 주황빛이 물들은 그런 국화가 되겠습니다. 다음 네 번째로 예, 헤스티아 핫 레드, 아주 빨간색이죠. 진한 빨간색입니다. Hot Red. 그런 네 가지 색상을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아이들은 예, 꽃망울이 맺힌 상태이고요. 받아 보신다면 한 보름 안에 예, 꽃을 만개하는 걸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즉 요거는 네 품종 두 가지 아무거나 랜덤으로 골라서 만 이천 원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오늘 다양한 식물들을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소개해드린 품종들이 대체적으로 꽃이 아기자기하고 색감이 진한 식물들이네요. 오늘 소개한 상품은 시월 십이일 토요일까지만 저희가 주문을 받고요.
에, 주문 들어온 순서대로 순차 출고할 예정입니다. 아래 전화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순차적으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아, 오늘의 댓글 이벤트 있죠. 오늘은 음, 특별하게 가을을 맞이해서 국화로 이행시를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센스 있는 댓글 많이 많이 기대하겠습니다. 국화로 이행시 만들어서 댓글 달아주시면 저희가 오늘 소개된 품종줄 원하시는 품종이 있으면 이만 원 상당의 식물들을 직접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명입니다. 다섯 명에게 이만 원 상당의 식물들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정다운 묘목농원 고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